안녕하세요. Notre Dame 글씨 채널입니다. 오늘은 니은이 초성인 글자들을 써보고 쓰는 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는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길게 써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걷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닿게, 그리고 내려걷기 하실 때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너무 꺾이지 않게 써주시는 게 더 보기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저도 이게 많이 꺾여서 좀 신경 쓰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찍고 바로 내려 그으세요. 이렇게 너무 꺾지 마시고요. 찍고 바로. 너는 그냥 쉽게 놨을 때랑 똑같이 써주시는데요. 여기만 좀 짧게 써주시고요. 여기가 여기 너무 들어가지 않게 써주시면 됩니다. 노 쓰실 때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약간 들려도 괜찮고 쓰기도 오히려 더 쉽거든요. 이렇게 똑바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들리게 쓰면 쓰기도 쉽고 보기도 더 좋습니다. 누도 여기가 들리게 써주시고요. 여기가 약간 들리게, 이 우 모음 쓰실 때 이 가로선은 좀 과장해서 쓰면 이런 식으로 쓴 거거든요. 좀 더 과장하면 이건보다, 이건 정상적으로 쓴 거고, 좀 더 과장해 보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많이 과장된 건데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다음 낙 쓰실 때는 이렇게 나를 써주시는데 여기 모음 짧게 써주시고요. 이 니은이랑 이 기역이 크기가 맞게 니은, 기역 이 크기가 서로 균형 있게 써주시고요. 이때 이 기역은 가로 긋고 바로 내려긋기 해주시면 됩니다.
너는 너에서 이 모음만 짧게 써주시고요. 여기가 너무 들어가지 않게 써주시고 적당한 간격을 두고 받침을 완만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노는 노를 조금 납작하게 쓰시고 이렇게 받침을 써주시는데요. 이 간격이 여기 간격보다 좁지만 붙지 않게, 이 모음에 붙지 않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이 눈은 이 중심선에 맞춰서 써주시고요. 적당한 위치에 이 받침을 써주시면 됩니다. 날은 나에서 모음을 좀 짧게 써주시고요. 이렇게 쓰시는데 이 간격이 비슷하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초성 니은과 받침 니을이 이 크기가 서로 맞게 균형 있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낫은 여기가 여기보다 조금 좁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놀은 노를 조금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받침을 이렇게 써주시는데 이 간격이 거의 같게 평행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눌은 이렇게 눌을 쓰는데 여기만 짧게 써주시고요. 이렇게 받침 써주시는데 이것도 이 간격이 비슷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나에서 이 모음만 좀 짧게 써주시고요.
여기 간격이 미음보다 조금 작게 되게 써주시면 됩니다. 미음보다 작게. 그리고 미음 쓰실 때 이렇게 짧게 내려 긋고 기역을 쓰시고요. 여기에 붙여서 시작해서 이렇게 여기 조금 나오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넙은 마찬가지로 여기 좀 짧게 써주시고요. 비읍의 이 뒤에 선이 이 모음이랑 거의 닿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놈은 제가 일부러 필기체로 써봤는데요. 실생활에서는 이렇게 필기체로 거의 쓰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간격도 이 미음보다 조금 작게 적당히 맞춰서 써주시면 됩니다. 납은 나 모음 짧게 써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뒤에 비읍 뒤에 선이 이 모음과 거의 닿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초성 니은과 받침 비읍이 크기가 서로 맞게 균형 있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눕은 이렇게 누를 써주시고요. 여기만 좀 짧게 써주시고 이 중앙선에 맞춰서 써주시면 됩니다. 낫은 이 부분에다가 찍고 이렇게 시옷을 약간 납작하게 써줍니다. 그리고 이 중앙선에서 이 시옷은, 시옷 받침은 얘가 조금 나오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 모양의 특성상 얘가 나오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놋은 이렇게 노를 조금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이 중앙선에 맞춰서 써주시고 이 모음선에 맞춰서 찍고 이런 식으로 조금 납작하게 받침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 중앙선 기준에서 이 시옷이 여기 약간 나오게, 낭도 마찬가지로 나를 이렇게 써주시는데 모음 짧게 써주시고 크기에 맞게 이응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 중앙선에 맞춰서 농도 마찬가지로 노를 조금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이 중앙선에 맞춰서 이응을 써주시는데 여기 간격이 이응보다 조금 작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는 이 가로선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확대해 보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부분은 찍고 낫은 여기에 모음이 와야 되니까 이쯤에다가 작게 노 써주시고요. 모음은 여기가 짧게, 이 모음선이랑 중앙선을 기준으로 쌍시옷을 찍고 여기 짧게 써주시고 찍고 쌍시옷 쓰실 때 이렇게 써주시고 여기 짧게, 그리고 여기 맞춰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맞춰서 맞춰서. 여러분, 구독은 무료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